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우리 일진파워 분석해 드릴 거고요. 영상 마지막에 이제 이 정치 테마주에 몰렸던 그 수급들 다시 이동을 하면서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급등주 추천까지 준비해 왔으니까 자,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우리 일진파워가 단기에 물론 뭐 이런 조정들도 이렇게 동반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오일선조차 깨지 않고 이런 급등을 만들어내면서 이 전고점 저항을 조금 받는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. 하지만 이 보조지표 우리 slow stochastic을 보시면은 뭐 과매도 구간이라든지 뭐 중심선조차 넘지 않은 이런 고점 시그널이 나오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자, 여러분 이번 이 파동에서 그동안 물려 있었던 우리 주주님들이라든지 지금 단타로 접근을 하신 분들도 어, 핵심을 알고 대응을 꼭 해주셔야만 확실한 수익으로 여러분들 이탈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마냥 올라갔다고 좋아만 하시거나 이 자리에서 다시 이렇게 하락이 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런 거에 여러분들 따라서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고요. 자, 왜냐? 일단 추가적인 상승 여력 정말 충분하거든요. 왜냐면 최근에 이 원전주들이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죠. 이유에 이어서 이 미국까지 원전 개발에 박차를 가하면서 한국에 정말 엄청난 기회가 될 거다, 이런 장밋빛 전망이 쏟아지고 있는데, 자, 올 초에 이렇게 원전을 끌어올렸던 이 체코 이십육조 수주 프로젝트가 이 소송전으로 이렇게 딱 제동이 걸리면서 우리 원전 관련주들 이 악재로 반응을 했는데 상승분을 다 반납하는 이런 흐름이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단기 조정 이후에 더 커다란 자, 이런 상승이 나오고 있잖아요. 어차피 이 재료는 여러분들 프로젝트 성공이라는 걸로 딱 귀결이 되었어도 그렇다면 재료 소멸로 이렇게 받는 그런 흐름이 나왔을 텐데 오히려 지금은 악재로 이렇게 주가에 딱 녹여내고, 자, 이유가 원전으로 줄줄이 회귀를 하고 트럼프가 이 원전 촉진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는 이런 커다란 호재들에 더 크게 이렇게 반응을 하는 모습이 지금 나와주고 있다는 거. 자, 이게 너무 좋은 흐름이고요. 어, 드디어 행정 서명에 이렇게 딱 서명을 했죠. 미국 원전 용량을 자, 오십 년까지, 그러니까 이천오십 년까지 어, 네 배로 이렇게 딱 확대하겠다 이렇게 밝히면서 뭐라고 말했어요? 이제는 원자력 시대다, 이런 멘트가 딱 나와주면서 이 원전 관련주들 미국에서부터 먼저 급등 랠리를 시작했단 말이에요. 자, 예전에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? 이 태조 이방원이라는 자, 이런 애칭으로 시장을 주도하던 이 다섯 개의 섹터 중에서 이 이방원의 이 이차 전지가 대장주로 이렇게 시장을 이끌어 갔던 게 결국 당시 바이든 대통령의 이 아이알에이 법안과 전 세계적인 탄소 중립, 자, 이게 합쳐지면서 정말 대시세를 만들었었는데 이제는 바로 이 자리를 우리 원전 관련주, 이 원전이 핵심 대안으로 이렇게 부각이 되고 있는 게, 자, 아이알에이 폐지로 대변되는 이 트럼프의 행정명령, 여기에 탄소 중립을 위해서 오히려 원전이 지금 핵심 대사, 어, 핵심 대안으로 부각되고 있기 때문이잖아요. 자, 이제 단순 테마가 아니라 이제는 이방원의 이 차 전지 그 이상의 이 성장성을 갖는 섹터가 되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자, 지금 시장에서 수급이 정말 크게 들어오고 있는 우리 원전 섹터에 유독 이 일진파워에 지금 더 큰 수급이 이렇게 집중이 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에스엠알 관련해가지고요. 정말 크게 터질 개별 호재. 자, 이게 지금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커다란 파동을 이미 만들어가고 있는 거고, 제가 그래서 이 호재 정보를 입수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그 숨겨진 의도가 과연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어, 급등이 나오기 전에 터트리 바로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, 지금 이 정도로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어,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쫓아다니거나 뭐 오일선 좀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. 자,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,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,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얼마에 매수해서 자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이거 아무 의미 없겠죠. 그래서 제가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매수가부터 터트릴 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려서 여러분들이 이 커다란 앞으로 나올 이 변동성에 따라서 흔들리지 않고 수익 끝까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이렇게 딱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 왔거든요. 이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번호 하나 띄워 놓을게요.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 일진파워라고 간단하게 종목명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, 자, 부담 없이 일진파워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꼭 좀 확인해 보시고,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 세력들 뭐 보유물량, 거래량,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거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거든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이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고요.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 정말 큰 급등 파동이 나올 텐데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자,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이 호재 딱 터트리면서 이렇게 급등 나올 거란 말이에요. 왜 이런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, 그리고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여기에 따른 맞춤 대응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삼 번, 사 번 페이지에 이렇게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, 기간 조정, 가격 조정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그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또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 자, 정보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. 대신 뭐 저는 바라는 거 없고요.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, 자, 구독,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. 결국 본격적으로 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 크게 챙겨 가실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지금 이런 흔들기 나오기 때 정확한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매수가 매도가부터 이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, 자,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종목명 일진파워 딱 네 글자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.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의 수익 크게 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어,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절대 포기할 때 아니고요. 그렇다고 수익 중이신 분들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기보다는 정말 말씀드린 대로 더 커다란 수익 확실하게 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, 자, 더 이상 이 종목 뭐 내 매수가까지 더 올라와야 되는데 뭐 이런 불안함이라든지 언제 팔아야 할까 이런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본격적인 상승은 호재 터지기 전까지 정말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일진파워 딱 네 글자 종목명만 문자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라고요. 마지막으로 제가 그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. 보시면 자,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. 자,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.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, 자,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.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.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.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. 단돈 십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, 자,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셔가지고요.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